안녕하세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푸릇푸릇 예쁜 누다를 찍어볼까 해요. 한번 보시와요. 아, 노제트가요, 이렇게 많이 달렸답니다. 얘가 푸릇푸릇한데 너무 예뻐요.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밥 먹었어?
얘는 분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쁘지요? 요거는 바위솔인데 꽃이 펴서 걱정이랍니다. 제가 듣기로는 바위솔은 꽃이 피면 죽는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쁜 애가 죽으면 어떡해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쁘게 폈답니다. 아, 아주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도 크게 실하게. 누가 말씀 좀 해주세요. 정말 죽나요? 유창은 지인한테 선물 받았어요. 이름은 모릅니다. 이렇게 예쁜 분을 만들어서 심어 주었답니다. 한번 보시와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심어주었어요. 이게 정면이고요. 이거는 요새 핫한 오드리 헵번이에요. 예쁘죠? 분도 이렇게 특이하게 만들었답니다. 이거는 다리 쪽이고요. 음, 또 크리스틴 보여드릴게요. 여기 크리스틴은 이렇게 아가를 물고 있어요. 아유, 깜찍하죠? 음, 분도 특이한 데다가 심어주었답니다. 아주 예뻐요. 음, 크리스틴이고요. 저희 도자기 만든 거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원데이 수강하시는 분이 웜 만들었고요. 먼저 흙으로 만들었을 때 물레쳐서 만들어 놓은 꽃 좀 보세요. 기억나시나요? 어, 이렇게 예쁘게 나왔답니다. 어, 요거 붕어도 한번 보시와요. 붕어도 기억나시나요? 아, 미소 짓는 붕어예요. 이게 이꾸랍니다. 아주 귀엽고요. 이렇게 그래서 청이라고, 이거는 코발트 유약을 했고요. 이거는 제가 만든 유약. 이거는 붕어 비상하는 거죠. 음, 이것도 흙으로 만들었을 때 보셨을걸요? 근데 옷을 입으니까 또 이렇게 멋지게 나왔답니다. 요거는 스파게티 접시 제 제작 거고요. 그리고 원데이 하시는 분 일자 접시예요. 아, 전 같은 거 담아 먹으면 너무 예쁘겠죠? 음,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는 아주 크고요. 또 이런 원형, 이거는 가습기 하려고 코발트에 호피 유약을 했답니다. 한번 보세요. 아, 이건 다육 꽃대 잘라서 콩분에 넣어봤어요. 근데 운치 있게 이쁘네요. 이것도 접시 한번 보세요. 아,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런 분도 한번 보시고, 아, 요거는 수저통이에요. 이렇게. 근데 도자기를 처음 해보셨다고 그러는데 너무 잘했어요. 아주 이쁘게 꼼꼼하게 잘하시더라고요. 요것도 접시 두 개 똑같이 하고요. 요 콩분, 요거는 물김치 담으신다고 두 개를 하시더라고요. 네, 아주 예쁘더라고요. 음. 요거는 립토스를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한 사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는 옹기 유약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답니다. 아주 크답니다. 저도 창을, 아주 큰 창을 심어 보려고 해요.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